그러니까 일단은 얘네 지금 천국이야.
너무 잘생겼는데?
와, 잘생겼어.
구해달래.
어, 어떡해. 그러니까 여기 지금 천국에서 얘네 이제 죽어서 환생 직전인 거야.
근데 뱀파이어는 악마 쪽 아니야?
그래서 이제 발버둥 치고 있는 거지.
아, <laughs> 아,
<laughs> 여기 잘못 간 거야. 잘못 갔어.
아, 여기가 지옥이네.
그지, 이제 제대로 간 거야. 저기서. 어, 잘생겼어. 그러니까.
망각이네.
어, 이제 그래 천국 벗어나라고 이제 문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닐까?
내가 천국에 갔다고 망각을 하는 거야.
아, 그런가 봐.
어,
엥? 망각은 잘못.
그니까. 너무 잘생겼는데?
망각 뭐. 어, 나도 저거 타고 싶다. 그런 그러니까 아니 폐가 왜 검은색일까?
아니, 이 검정, 심장이라고
심장이 왜 검정색이냐?
검게 물든 거지.
그러니까 왜? 왜?
지옥에 가야 되니까?
<laughs> 무슨 개소리야? 아, 내가 볼 때 뱀파이어. 수하를 못 지키고 죽어서 그런가 보네.
아니지, 안 죽었어. 잘 살아있어, 얘네.
아니, 수하 죽었잖아.
전생에서야 죽었지. 지금은 잘 살고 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수하 환생 직전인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럼 제복 입고 와야지.
그러니까 뭐
왜 이걸 날개 달고 있어?
아니 이제 하늘에서 한 이제 약간 한 몇 분 쉬는 시간 준 거지. <laughs>
아, 한 시간 놀다 말라고.
어, 조금 놀다 오라고. 봐봐, 약간 잠옷 느낌이잖아.
아, 뭔 소리야.
<laughs>
<laughs> 아니, 살과 피를 먹어달래.
그러니까 왜 먹는데?
저 성경책에 있는데?
<laughs> 기독교? 잘생겼어요.
너무 잘생겼어.
어, 귀여워.
신전이네.
그러니까 신전이 위에 세계에 있는 거잖아. 천상 세계.
이제 또 만찬인데?
그러니까 이제 어디야? 그럼 이제 환생을 해서 부잣집 아들로 태어났나 보네.
아닌 것 같아.
그럼 이게 뭐야?
아닌가?
아, 이제 그 본인 고향인 지옥으로 갔나?
만찬에. 아닌데?
아, 나 여기 너무 좋아. 내 최애 파트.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어. 그 아까 밝은 데가 아니야.
어, 이거 왜 어두워진 거야?
저기가 천국이 아니라 그냥 지들 상상 속 아니야? 상상 속, 어.
상상을 했다가 이제 현실에서 깨어난 거야.
그니까 이제 근데 아까 살과 피를 먹어달라는 건 뭔 소리야?
약간 구의 증명. 너 책 읽었어?
성경책?
아니, 구의 증명.
<laughs> 성경책을 왜?
구의 증명.
아, 배경화면.
엥.
일단 귀엽다.
아, 잘생겼다.
아, 이거 안무가 너무.
죽여달래.
그러니까 사랑 속에서 죽여달라는 거지.
근데 또 살려달래.
약간 그런 느낌.
아니, 내가 봤을 때 얘네 이것도 상상이야.
상상을 저렇게 진하게. 아니, 심장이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아, 잘생겼어.
내 상상이 너무 좋아.
역시 내 희승이.
나에게 바친대.
그러니까 내 삶을 바쳐서 널 살리고 너를 사랑하겠다 그런 느낌인 거지.
Eat me up.
그러니까 나를 먹어달라고.
왜 먹어주냐고.
나를 먹어서 나를.
근데 성경책에 <laughs> 살과 피를 먹으면 영생을 해.
헉! 잠시만. 그러면 뱀파이어는 영생하잖아.
그니까.
뱀파이어 영생할래?
아, 그니까 나를 먹고 너도 같이 영생해라.
너가 영생해라. 그지? 아니지. 나는 죽고 너 혼자 영생하는 거지.
그럼 근데 그러면 좀 그러지 않아?
근데
얘가 영생해봤자 난 못 보는데?
아니, 그만큼 너를 더 그만큼 수아를 너무 사랑한 거지.
아니 이 검정색 아, 피가 없네.
알겠다. 내 심장, 얘네 심장이네. 내 심장을 바쳐서 이제 걔 살리려고.
그러니까 뱀파이어는 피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걔를 이 내 심장을 살려서 수아한테 제물로 바쳐 수아를 살리려고 하는 거네. 영생하러.
아니 심장이 검정색인 이유가 피가 없으니까 검정색으로 변한 거야.
그니까.
<gasps>
오, 야, 바뀌었어, 바뀌었어, 방금. 그니까
이건 또 뭐야?
심장을 바쳐서 이제 지옥으로 갔나 보네. 약속을 어겨가지고. 원래 영생해야 되는데.
아,
그지? 약간 그런 느낌.
맞아. 여긴 그럼 감옥인 건가?
그지? 오, 약간 그런 느낌. 각자만의 감옥에 이제 갇혔나 보다.
아,
이건 그냥 잘생겼는데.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근데?
천국이잖아.
천국 시절 회상하는 건가?
응. 이거 뮤비 해석 아시는 분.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저는 항상 의문인 게 노덥에 나오는 스테이크가 대체 뭘까?
난 그 가재가 궁금해.
<laughs> 피부염. 아닙니다. <laughs> 희승 오빠, 제가 이렇게 오빠를. 일단 그래, 여기는 회사지.
아, 그래, 알겠어.
돈 벌려고 반필드 벗어나서 몰라, 아무튼 거시기.
뭔 소프트, 배달 소프트? 난 이 가재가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가재가 니킹.
아니, 갑자기 박성훈이 갑자기 깬단 말이야, 이거를.
그러니까 내가 볼때 가재가 니키라고. 왜냐면 얘가 지금 니키 손이 점점 자라니까.
근데 왜 가재냐고. 아니, 그냥 가재가 뭐 있어? 형상되는 그런 게 있어?
그냥 이제 비싸니까.
<laughs> 그럼 랍스터가 가재가?
<laughs> 랍스터일 수도 있어. 몰라. 어쨌든 그러니까 랍스터인데 이제 점점 손이 길어지는데 니키가 점점 손이 길어져. 왜냐면 니키는 이 회사의 사장이 될 거니까. 근데 이제 성우는 <laughs> 그게 질투가 나서 깨버린 거야.
<laughs> 아니지, 그럼 반대가 돼. 갑자기 열이 받았어.
아, 잘생겼어!
갑자기 열이 받았어.
아니 이게 너무 궁금해.
나 알았어. 내가 방금 엔하이픈 월드 우리 게임 하고 왔잖아.
어.
거기서 희승이가 아니 희승이래. 제이가 스테이크 뭐지? 뭐 철분 가득 스테이크를 뭐 만들거든. 뭐 그
얘네가 고기를 좋아해.
아니 그러니까 그 아니 얘네가 뭐지 그 이게 스토리 엔하이픈 월드 스토리에 나왔거든. 그 제이가 옛날에 철분 가득 토마토 파스타 그거랑 <laughs> 무슨 스테이크를 옛날에 걔네가 즐겨 먹었대 반필드에서.
어. 어. 어?
그래서 그걸 제이가 자주 만들어줬대. 근데 이제 그거를 약간 나타낸
피가 피 철분.
피 있어 있어. 그니까 피 스테이크였어.
그러니까
레어 스테이크였어.
지네가 피가 없으니까 그걸로 철분을 보충하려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 회사에서도 틈틈이 철분 보충을 하려고 <laughs> 사람의 니어 끼워놓은 거야.
아 철분도 보충하고 단백질도 보충하고 다 주는 거네?
그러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수시로 약간 간식처럼 들고 다니는 거지.
아닌 것 같은데.
아 잘생겼.
얘 열이 받아서
야, 열이 왜 많아졌을까?
질투하나?
Girl where you at? Girl where you at? 너 어딨어?
어.
그러니까 지금 수아가 없어졌네.
그래
없어져서 찾으러 다니다가 빡쳤나 보네.
여기선 수학 컨셉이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그럼 엔진이 없어졌네.
어.
화났네.
그치. 그 고양이가 없어졌어.
그래서 그 아니 노더분 고양이 아니잖아?
아니 어쨌든 간에 고양이 아니야?
아니 그냥 찍어 보는 거지.
갑자기 얼음을 또, 아,
그러니까 너무 화난 거지 얘도.
열을 식히려고.
그치? 잘생겼어.
나 이 부분 좋아.
나도. 그러니까 니키 저 갈고리가 가재
갈고리 아니야, 씨.
가재 은색을 똑같이 봐봐. 얘 은색이잖아. 가재인 거야 얘가. <laughs> 아, 나 근데 이때 헤매가 너무 희승이 너무 잘생겼어.
나 우리 정은이 너무 좋아.
나도 다 잘생겼어. 이건 뭐야?
여기서 초능력 쓰잖아. 고글. 갑자기 수영장으로 넘어가잖아.
아, 너무 화가 나서 이제 수영장까지 간 거야?
아, 열이 받아서?
화를 시키려고?
아닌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이거 산으로 가는데 해석이.
아, 이건 진짜 우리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하는 거다, 진짜.
아니 이 정도로 우리가 답답하게 해석하면 이제 댓글로 알려줘. 알겠어.
아, 너무 잘생겼네?
아 잘생겼어. 근데 이거 종이가 날아가는 이유가 그러니까 성훈이랑 니키가 지금 이제 그 회사 상속을 두고 싸우고 있는 거야.
근데 얘는 왜 얘네한테 뭐 난리야?
피해자. <laughs> 어쩔 수 없이 이제 싸우니까 이 복도로 이게 흘러나오는 거지 그냥.
이게 뭔 소리야?
재미하죠. 봐봐 희생 너무 힘들어하잖아.
아, 앨범 소개가 없나?
두 사이에 싸워가지고. 앨범 소개?
응.
아니 봐봐. 근데 얘네가 왜 복싱을 하는 거야?
싸우는 거지, 한 여자를 두고.
아 얘네는 여자 때문에 싸우는 거고 걔네 둘만 <laughs> 회사 상속 때문에 싸우는 거야.
어.
<laughs> 그런 거 같아. 맞나 봐. 아, 선우 귀여워. 어, 맞았어. 어.
매 순간 함께할 수 없는 연인이지만 우리의 변치 않을 사랑을 확신하게 되는 이야기를 담았대.
확신이 어디에 나타나 있어 여기? 확신한 거 치고 애들 화났네. 막 복싱하고.
그리고 이 열이 났잖아, 애들이 처음에.
어, 어.
그게 갈증, 날 태워 이런 노래 가사를 뜨거운 열로 표현을 했대. 갈증이나 이런 거. 그래서 아까 양정원이 음료수 내고 아 차가워 이러고 있었던 거야. 일단 보고 있어.
아니 내가 볼 때는 이거 스테이크 썰라고 한 것 같아. <laughs> 얘가 스테이크를 제일 좋아.
아니 뭔
얘가 스테이크를 제일 좋아하네.
소리야.
스테이크 주인이었던 거야. 이제 회사가 이제 필요 없어서 회사를 뽀개나 봐.
뭔 소리야.
아니 봐봐, 진짜 니키가 이거 뽀갠다니까 건물? 건물 뽀개고 봐봐. 니키가 이거 건물 뽀개고.
순간이동한 거잖아.
아니야, 이렇게 쏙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 뚫렸어.
아니 기다려봐.
회사가 이제 돈이 필요 없어져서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아닐까?
Girl, girl, where you at?
그러니까 너 어딨냐고.
상대방에 대한 걱정과 그리움, 변치 않은 사랑의 마음을 상징적으로 드러냈는데 이 말이
너 그러니까 너 어딨어가 어떻게 상징?
너 어딨니? 너 어딨어?
야, 야 문학 작품도 야 모의고사에서도 문학 작품 이렇게 해석 안 하거든?
어딨어? 이렇게 된 거지.
뭐라는 거야? <laughs> 봐봐, 아니 갑자기 생일 파티도 한다니까? 그러니까 이제 회사 생활 끝나서 다 같이 회사 직장인 아니니까 좋아해서 생일 파티 부는 것 같아. 끝났어.
아, 다시 봐.
뭘 다시 봐.
아, 다시 봐.